얘들아, 뜨겁게 살아라.
즐겁게 살아라. 잘 살자.
잘 살자.
졸업 축하해.
축하해.
그리고 어, 중학교 삼 학년 여러분 졸업 진심으로 축하하고 고등학교 가서도 지금처럼 친구들과 사이좋게 잘 지내면서 어, 학업 생활에도 충실했으면 좋겠습니다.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자, 영남중학교 삼 학년 학생 여러분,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사랑합니다. 어, 세상이 열리고 있습니다. 그죠? 졸업하고 나면 여러분 세상이 곧 열릴 것입니다. 졸업 축하드립니다. 끝.
중학교 삼 학년 학생들 사랑합니다. 졸업을 축하해요. 안녕.
얘들아 안녕. 삼 학년 정보쌤이다. 쌤이 수업 때 늘 얘기하듯이 고등학교 가서 의리하게 영남중 욕먹이지 말고 고등학교 가서 잘하자. 화이팅!
어, 중학교 어쨌든 수고했고 고등학교 가서는 중학교에서 하던 짓 하지 말고 조금 더 성숙한 모습으로 어, 좋은 대학에 진학할 수 있도록 또는 좋은 결과 있을 수 있도록 노력하길 바랍니다. 어쨌든 수고했습니다.
어, 아니, 여러분들 고생하셨습니다. 고등학교 올라가서는 조금 더 활기차고 본인이 원하는 바 다 이룰 수 있는 어, 삼 년이 될 수 있도록 열심히 공부하고 열심히 생활하길 바랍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 졸업을 축하합니다. 이제 영남의 얼을 마음에 품고 더 훌륭한 인재로 거듭나기를 기대해 봅니다. 늘 행복한 일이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바라봅니다. 축하합니다.
자, 삼 년 동안 수고했고 제일 좋아 즐겁고 좋아야 되는 시절을 코로나 때문에 놀지도 못했는데 어, 고등학교에서는 즐거운 시간 많이 갖길 바란다. 잘 살자, 파이팅!
영남중학교 삼 학년 학생 여러분, 그리고 우리 삼 학년 일반 학생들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나가서도 영남인으로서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살도록 여러분의 삶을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어, 얘들아, 졸업 진심으로 축하한다. 영남 화이팅!
자, 하루하루는 굉장히 긴 것 같은데 또 지나고 나니까 금세다, 그죠? 여러분들 벌써 삼 년 지나고 졸업하게 되네요. 졸업 축하해. 그리고 어, 고등학교 또 사회 진학에서도 학교 잊지 말고 열심히 열심히 생활할 수 있도록 하자. 졸업 축하한다.
자, 여러분의 앞날을 기원합니다. 원하는 모든 것이 잘 이루어지길 바랍니다. 영남 화이팅!
Hello, third graders. Can you believe it's the end of middle school? Wow, three years. It goes by so fast. It's been so fun teaching you in second grade, and I didn't see you this year, but I hope you have lots of fun at high school and that you do well.
Bye.
어, 어, 그래. 아, 얘들아, 어, 졸업 진심으로 축하한다. 반성할 줄 모르는 사회는 결코 정의로울 수 없다. 너희들이 커서도 항상 정의롭고 바르게 살려고 노력해야 돼, 알겠지? 돈에 얽매이면 안 된대. 다시 한 번 더 졸업 축하하고 고등학교 올라가서도 건강하고 자기가 원하는 성적 잘 나와서 원하는 꿈과 대학 잘 들어갈 수 있도록 바란다. 얘들아, 잘 살아라! 안녕! 고!
자, 얘들아 안녕. 미인대칭 비비불 무슨 뜻인지 아는 사람은 알 거야. 자, 졸업을 축하하고 새롭게 시작되는 여러분들의 삶 속에 어, 더 큰 꿈과 더 큰 비전을 향해 달려나갈 수 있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선생님이 이곳에서 응원하고 있을 테니까 지치지 말고 용기 잃지 말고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길 바랍니다. 졸업을 다시 한번 축하합니다. 화이팅!
얘들아 안녕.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어, 졸업은 또 다른 시작이라는 거 잘 알 텐데 고등학교 가서도 어, 지금처럼 밝은 모습으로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이 이루고자 하는 바를 꼭 이뤘으면 좋겠습니다. 축하합니다.
어, 힘든 시기에 우리 중학교 졸업한, 그 졸업할 때까지 다닌다고 상당히 수고가 많아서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사랑합니다.
네, 삼 학년 일 반부터 사 반 이제 식사하러 가시면 됩니다. 이런 멘트도 많이 했는데 자, 여러분들 더 넓은 세계에 나가서 더 멋진 영남으로서 행복하게 살기를 바랍니다. 졸업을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삼 학년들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네, 앞으로 많은 길이 열려 있을 겁니다. 기대합니다.
졸업생 여러분, 여러분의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코로나로 인하여서 학교 생활이 많이 힘들었을 텐데 잘 견뎌줘서 너무 고맙습니다. 각자의 꿈을 안고 바라던 삶과 목표를 향해 새롭게 출발하는 영남의 모든 졸업생들에게 따뜻한 햇살이 가득하기를 기원합니다. 여러분의 앞날을 축복하면서 다시 한번 졸업을 축하합니다.
삼 학년 친구들 안녕. 얘들아, 졸업 많이 많이 축하하고 고등학교 가서도 더 열심히 졸업 축하해.
코로나로 힘들고 어려웠던 이천이십일 년도를 무사히 졸업하게 된 영남중학교 삼 학년 졸업을 축하하고 응원합니다.
영남중학교 학생 여러분, 졸업 후에도 항상 좋은 일만 있기 바랍니다. 영남 화이팅!
어, 삼 학년 친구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일 학년일 때 선생님이 영어 수업도 가르치고 프로젝트 수업도 했었는데 어, 이렇게 졸업을 한다고 하니까 어, 아쉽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는 여러분들이 잘 성장해서 졸업을 하니까 굉장히 기쁜 마음이 듭니다. 어, 여러분들 일 학년 때 우리가 쿡북 프로젝트를 해가지고 어, 학급별로 어, 요리책을 다 만들고 또 학급 신문 프로젝트를 해서 어, 칼라로 우리가 또 학급 신문을 어, 반별로 만들어서 여러분 개인에게 다 나누어줬던 그런 아름다운 기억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 그때 그런 프로젝트를 했던 그런 열정을 가지고 고등학교에 가서도 어, 열심히 학업과 또 고등학교 생활을 어, 즐길 수 있는 우리 영남중학교 친구들이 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 너무 자랑스럽습니다.
얘들아, 안녕. 어, 선생님은 작년에 너네 이제 음악 가르쳤던 어, 박성희 선생님이라고 한다. 기억하고 있지? 어, 그래, 저 중학교 삼 년 동안 너무너무 고생 많았고, 어, 고등학교 올라가서도 열심히 할 거라고 믿는다. 선생님이 고등학교에 오래 있었잖니, 그지? 어, 그래서 중학교 때 생활은 아무것도 아닐 거야. 어, 고등학교에 가서는 이제 더더욱 힘든 나날이 펼쳐질 텐데, 어, 여러분들 힘내가지고 어, 꼭 좋은 결과 어, 나중에 있어서 어, 여러분들 인생에서 어, 이 중학교 생활은 그냥 지나가는 어, 여러분들 성장하는 단계였을 뿐이다라는 좋은 추억을 가지고 어, 나중에 나머지 고등학교 생활 열심히 해주길 바랍니다. 자, 축하합니다.
어, 졸업 축하하고 중학교 끝나고 이제 고등학교 시작인데 고등학교에서는 더 열심히 여자친구는 바라지 말고 공부에 올인해서 더 좋은 대학 가서 서울로 가서 더 예쁜 <laughs> 여자친구를 만나도록 해라. 그리고 진짜 졸업 축하한다. 나중에 길에서 보면 아는 채 눈으로 인사 한번 해줬으면 좋겠다. 안녕.
얘들아 안녕. 너네가 일 학년이었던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졸업이구나. 너네 고등학교 가서도 열심히 공부하고 이제 머리 잘라야겠네. <laughs> 안녕, 축하해.
축하합니다. 건강하세요. 바이바이.
안녕.
안녕.
자, 삼 학년 여러분 졸업 축하합니다. 자, 영남중학교에서 있었던 좋은 추억만 갖고 여러분들 어, 고등학교 올라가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축하해요.
영남중학교 학생들 졸업을 축하합니다. 여러분의 앞날에 좋은 일이 가득하길 빌겠습니다. 축하합니다.
아, 여러분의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어, 어디를 가든지 항상 건강하고 어, 행복한 일들이 항상 많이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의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졸업 축하한다.